안녕하세요. 더쥬뉴스 이제 다정한 남자하고 옆에는 네, 저희 이제 제빵 직원이죠.
조선생입니다.
이제 앞으로 더주 매장의 매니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저의 총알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 친구하고 저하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이 파충류와 관련된 저희 샵의 뉴스 같은 거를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영상을 찍을 거고요. 이 파충류 시장 이런 뭐 일화 같은 거, 우리 샵의 일화,
그렇죠. 그런 거나 이제 뭐 예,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공지사항 같은 거, 네, 네. 이 친구가 말을 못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영상으로 다 띄울 건데요. 첫 번째로다가 네, 말해보세요.
네, 첫 번째로 더주 1주간의 운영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은 지금 이제 앞으로 일주 동안의 운영 계획이요. 지금 저희 더주 매장 2호점이 지금 눈앞에 닥쳤잖아요. 더주 2호점 같은 경우에는 수원역 앞에 있는 그 세진 브론즈빌이라고 있어요. 그 세진 브론즈빌이라고 있는데 거기 지하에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부터 이제 그 가영업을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사실은 원래는 오늘이나 내일쯤 시작을 하려고 했어요.
음,
근데 하다 보니까 힘들어 생각보다.
그쵸, 힘들죠.
그치, 솔직히 우리가 못 쉬고 있잖아.
그쵸, 물건도 많고.
내 머리가 이제 흰머리 막 나잖아. 근데 물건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지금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다가 물건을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아마 더 주말부터 장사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리고 이번 주 주말 이제 올해 첫 더주 수입.
그쵸. 네, 첫 수입.
우리 성원이가 좋아하는 거 들어오지.
그쵸.
더 사실 제가 파충류 수입을 안 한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이번에 leopard gecko를 한번 직접 수입에 들어갔어요. 이 파충류 수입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번에 leopard gecko를 100여 마리 정도, 그리고 가골 gecko도 뭐 몇십 마리였더라? 아무튼 그렇게 수입이 들어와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다가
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데 왜 이름이 왜 하필 흑형이냐? 라는 질문이 있어요.
이게 그거는 원래 지금 말 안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흑형이 구독자가 많아지다 보니까 왜 흑형이냐고 인종차별이라고 막 욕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얘기를 해보는데요. 사실 뇌에 생각이란 게 없었지. <laughs> 처음 만들 때.
그쵸.
그냥 그 당시엔 흑형이란 닉네임이 흑인들이 운동을 잘하니까 이제 생겼던 닉네임이었거든요. 이제 흑인들이 막 친숙하다, 형이다, 형 같다, 흑형이다 해서 그랬는데 그게 점점 과해지다 보니까 어느 순간 막 흑형 흑형 하니까 받아들이는 사람이 막 이걸 놀리는 게 아닌가 싶었던 거지.
음, 그쵸.
그치. 성원이도 막 가만히 있는데 동네 아주머니들 잘생겼다 했어.
네.
근데 갑자기 막 우리 매장에서 막 갑자기 내가 막 성원이 잘생겼는데 이러고 민철이가 잘생겼다고 하고 막 얘도 앞에서 갑자기 잘생겼다고 막 자꾸 막 잘생겼다 잘생겼다 하면 열받지.
아, 기분이 좋네요.
그치. 항상 그런 짜릿하지. 근데 아무튼 그렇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은 흑형은 뭐 인종차별이다라고 뭐 그래가지고 쌤 오취리?
네, 맞아요.
네, 그분이 그러셔가지고 다 흑님으로 바꿨어요.
그쵸.
다정한 흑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네, 아무튼 그래요. 네, 인종차별 안 해요, 저는요.
네. 그리고 뭐 요즘에 사건 사고가 많잖아요. 파충류파.
그쵸.
네.
특히 우리 매장에 사건 사고 많았지.
그쵸.
제가 이제 베트남으로 여행 간 사이에 이 리버 드랍을 당했어요.
많았죠.
<laughs> 제가 해외만 가면 뭔가 문제가 생겨요.
아,
제가 저번에도 여자친구하고 오이도로다가 이제 놀러 갔을 때 저희 매장의 관리가 잘 안 됐어요. 그때 또 이제 손님들이 키우기 힘들다는 생물들 매장에 두고 가셨는데 그 생물들 이제 상태 안 좋은 것들이 또 사진이 찍혀서 인터넷에 후기가 올라왔어요.
그쵸.
더주 생물들 학대한다고. 근데 이번에도 제가 베트남 간 사이에 이제 어떤 한 분께서
그쵸. 특정 인물 한 분이 이제
저희 매장에서 입양한 뱀이 뭐 종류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우리가 사기를 쳤다 이러셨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한 7,000명 정도가 글을 봤지.
그쵸.
그리고 거의 원자폭탄 맞았지.
그때만 생각하면은
그치, 그냥 가만히 그냥 거기 베트남에서 이제 그 뭐야 산꼭대기에서 벌레 잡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가 막 그 전 일보가 와가지고 덴포시로를 나한테 날렸던 거야 막.
그쵸.
뒤지게 맞고서는 이게 뭐야 하고 정신 차렸는데 이게 후기가 막 이게 올라왔던 거야.
아,
하지만 네, 뭐 그런 것도 있었고, 하지만 원만하게 잘 해결을 했습니다. 그 당사자분께서는 저희 매장에 오셔서 사과도 해주셨고요. 네.
일단은 아니었죠. 네. 제일 중요한 건 아니었죠. 네.
그치. 그래가지고 좀 항상 마음이 아파.
그쵸.
그냥 근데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전 별로 신경 안 써요. 그냥 뭐 잠깐 동안 스트레스 받는 거고 내 머리가 뭐 파이도 흰머리 나는 것 뿐이고. 네. 그래서 아무튼 이번 일을 계기로 다 운영 계획은요, 이제 수원점은 우리 은혁이, 그리고 여기 본점은 우리 성원이한테 매장을 맡기기로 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유튜브로다가 이제 전향을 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서는 뭐 그것 관련해서 이 다정한 흑형은 고소왕이라는 말이 있긴 한데요.
아, 그쵸. 이런 말 많죠.
맞아요.
네.
굳이 말하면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참다 참다 하신 거니까. 네.
그치, 이제 뭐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이제 뭐 제가 뭐 독사를 밀수를 한다, 뭐 어린아이들을 선동을 한다, 뭐 무슨 뭐 생선같이 생겼다, 뭐 이런 거, 뭐 우리 뭐 우리 어머니에 대한 욕설, 이거를 거의 한 1년 6개월 동안 당했지.
바닥을 키운다. 그쵸.
그렇지. 그리고 유튜브 한다고 지금 살해 협박에다가, 그렇지. 이런 거를, 그러니까 제가 얼굴 공개를 안 해요. 네, 저번에 부천시장에서도 걸어가는데 초등학생들이 흑형이다 이랬는데, 그것도 그렇지만은, 네, 이런 뭐 다양한 일들 때문에 얼굴 공개를 안 하고 있는데요. 고소왕이다라고 하면은 고소하긴 하지. 일을 할 때 있어서 약간 좀 즉흥적이기는 해요. 계획이라는 거 플랜을 별로 안 세워놓고 하긴 하는데, 저도 이거 영상을 찍을 때 아무 생각 없었어요. 어저께 그냥 자려고 누웠다가 그냥 문득 생각이 나서 이걸 찍은 건데, 아마 앞으로도 찍을 거예요.
음,
다만 사실 콘텐츠를 생각하기에 우리 한계가 있어.
그쵸. 있죠.
그치. 그러니까 항상 제보를 해주세요. 이런 영상을 찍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뉴스를 찍어달라, 보도해달라 부탁하시면은 그 주제에 맞게 저희가 한번 콘텐츠를 쫙 모아서 한번 쫙 찍어볼게요.
음, 그쵸.
뭐 굳이 파충류 아니더라도 사회 이슈, 애완동물 관련된 거, 예를 들면 우리 누나가 어저께 우리 고양이한테 욕한 거나, 아무튼간에 뭐 사소한 이런 뭐 동물과 관련된 모든 보도들, 뭐 물 찍어달라 이런 것들 말씀 주시면은 저희가 다 간추리고 간추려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고요.
그쵸. 굳이 파충류 아니더라도 뭐 애완동물이라던가. 예. 아, <laughs>
그리고서는 거기서 말씀 주신 제보자분들께는 저희가 소정의,
이제 소정의 상품과 사랑만요?
아니 그러니까 사랑만 드리자. 상품까지 주긴 귀찮잖아.
어. <laughs>
그 내용에 따라서는 가끔 상품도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저희가 이번 수원점 오픈 기념으로다가, 수원점 아마 주말부터 오픈할 것 같은데 기념으로다가 어떻게 할인 이벤트를 한번, 본점은 일단은 생물을 20% 할인할 건데 이 수원점은 수원점 사장님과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할인 이벤트 한번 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한번 해야죠.
그리고 지금 제가 사실 두서가 없었어요, 영상 찍는 거.
그쵸. 처음이잖아요.
그치. 자, 아무튼 우리 더쥬뉴스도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도 앞으로 이제 방송 컨텐츠를 좀 다양하게 해볼게요. 사실 게임 쪽으로 가보고 싶어요. 그동안 너무 말조심을 해서 이제 약간 좀 말을 트고 싶어요. 자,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이거 갈색깔 이쁜 거 입고 오고 나는 지금 뭐야 이거 패딩에다가 참, 다음부터는 저도 좀 신경 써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